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성희의 건강토크 시간입니다. 요즘 현대인들 중에는 목과 허리가 뻐근하고 팔다리가 저리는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 중에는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질환을 진단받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디스크와 협착증 등 이 척추 질환에 대해서 서지탑병원 변병남 원장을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앞으로 반드시만 돼. 반드시만? 아, 여기 편할 때 됐는데. 여기까지 어디까지 안 하고.
아유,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자, 원장님, 이 주변에서 제가 보면은요, 뭐 나 디스크 걸렸다, 나 뭐 협착증이래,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요.
예.
이런 그 척추 질환은 어떤 질환입니까?
일단 척추는 한번 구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디스크 자체가 원인이 돼서 되는 거냐, 아니면 좀 지나서 협착이냐 차이인데요.
예.
어느 정도 나이를 드시면서 생길 수 있는 게 협착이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음.
디스크 자체는 어떤 그 추간판 사이에, 추간판 자체의 후, 후부에 어떤 지지하는 부분이 손상되면서 디스크 자체가 뒤로 돌출되면서 신경을 압박하고, 압박하지 않더라도 허리 통증이 동반될 수 있는 질환이죠.
어.
그리고 협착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사십 대 이후에 순수한 디스크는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퇴행성 변화, 그러니까 신경관이 지나는 길목이 좁아지거나 디스크가 뒤로 나와서 신경관을 좁게 하거나, 아니면 신경관 주변에 있는 연부 조직이 있어요.
음. 예. 음.
횡인대라고 하고, 그 주변의 연부 조직이 퇴행성 변화를 일으켜서 두꺼워지기 때문에 신경관이 좁아지는 것, 그리고 신경이 나가는 길목이 좁아지는 것, 그거를 일반적으로 협착이라고 하죠.
음. 음.
근데 사실은 뭐 거기에 따라서도 감별이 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뭐, 예, 예.
아, 그러니까 좀 증상이 다르다는 얘기죠?
만약에 상지에 손이 저리다라고 해서 이 전체가 디스크다 라고 판단하는 건 좀 무리가 있는 거고요.
음.
신경이 나오는 길목, 목을 먼저 관, 저리다고 하면 먼저 목을 먼저 생각하겠죠.
네.
그 다음에 간혹가다 이제 눌릴 수 있는 부분이 손목도 있고요.
아, 목.
팔꿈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충분한 검사가 이루어진 다음에 목 디스크 판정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은 디스크나 이 협착증이나 이런 것들의 그 원인이 좀 다른가요?
예. 일단은 디스크 자체나 협착증의 원인이라는 건 어, 처음에는 이제 완벽하게 그 구분하기는 좀 어렵고요.
예.
어떤 반복적인 허리 굽힘, 그 다음에 체중 부하거든요. 뭐 젊은 나이에, 아주 젊은 나이에 디스크가 터지는 경우는 드물고요. 그리고 부분적으로 유전적인 요소가 좀 있거든요.
어.
허리가 약하신 분들, 예, 때문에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생기는, 대개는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디스크가 생기죠.
아, 유전, 예.
어떤 운동적인 거 반복적으로 움직이면서 생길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외상으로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외상.
간혹 가다 보면 요새 이제 교통사고가 많죠.
예.
교통사고인데 목은, 목 주변에 있는 디스크는 약해요. 목 주변에 있는 근육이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외상에 의해서도 디스크가 발생할 확률이 높고요.
어,
근데 간혹 가다 보면 환자분들이나 뭐 일반인 분들이 오해하기 쉬-, 쉬운 거, 허리죠. 허리가 외상에 의해서 디스크가 생기는 경우는 아주 드물다고 봐야겠죠.
아, 허리.
근데 교통사고나 어떤 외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다리가 저리다고 했을 때는 백 퍼센트 어떤 외상 때문에 디스크가 생겼다라고 볼 수는 없고요. 어느 정도 기여도는 따질 수 있지만 그 원인은 어떤 기저에 디스크가 생길 수 있는 지-, 상황인데 외상이 생기면서 예, 있으면서 생겼다고 봐야겠죠.
음, 마침 그게 인- 생기면서, 아,
그게 상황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병원이나 가해자, 피해자가 이제 구분되는 외-, 저 교통사고나 외상 같은 경우는, 어, 그런 문제로 해서, 어, 서로 간에 오해가 생기고 법적인 문제까지 가죠. 근데 목 같은 경우는 어떤 큰 외상, 교통사고나 그거에 의해서도 그, 어, 디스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은 지금 이 척추질환의 그 증상, 원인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예.
그렇다면은 치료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치료는 우리가 흔하게 말하는 것처럼 보존적인 거, 물리치료, 약물치료 하면서 견인도 할 수도 있고요.
예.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좋아집니다. 근데 어, 간혹가다 신경이지 않습니까? 신경이기 때문에 우리 이제 농담으로 환자분들한테 설명드릴 때 그런 얘기를 합니다. 한문으로 신경이 뭐냐 할 때 귀신신의 길경자입니다.
와, 귀신신.
아, 예. 뭐 과거에 어떤 식으로든 신자는 많은데 왜 귀신 신자를 썼을까? 귀신이 지나가는 길목. 어느 정도 예상은 할 수 있지만 그건 확정적으로 얘기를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아, 그런 뜻, 깊은 뜻이 있네요.
예. 예. 그러니까 치료 자체도 마찬가지로 보존적으로 해서 좋아지는 경우도 많고요. 뭐 튀어나온 디스크가 다시 들어가는 경우는 드물지만 상대적으로 너무 많이 디스크가 튀어나왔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정도 보존적 치료로도 환자분들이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음.
근데 거기에서 어느 정도 지속적인 치료를 하고서 어, 증상이 호전이 안 될 때 시술이나 수술적인 방법을 찾-, 찾아야겠죠.
아, 근데 이제 사람들이 우리가 보면은 대체적으로 수술을 뭐 수술적 치료를 한다 그러면 부담을 많이 느껴요.
예. 예. 예, 예. 그쵸.
좀, 좀 두렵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이제 요즘은 수술 없이도 뭐 근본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는 비수술 뭐라 그럴까요?
예.
비수술적 치료라 그러나요?
예.
그거를 이제 마- 환자들이 많은데 이 비수술적 치료는 어떤 건지 좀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그러니까 비수술적 치료라는 게 어떻게 보면 신경 차단술이라는 게 있고요. 허리에. 그리고 우리 흔하게 말하는 시술이라는 거 있죠.
아, 시술.
고주파 수핵 감압술, 신경 성형술, 경우에 따라서는 아, 척추 내시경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아, 척추 감압술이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이 환자분들이 과거에 허리랑 목을 수술을 하면 위험하니까 재수술은 하지 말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척추 어떤 치료에 있어서 척추 자체를 대중화시켰다고 할 수 있죠.
음, 예. 아,
척추 수핵 감압술이나 신경 성형술이. 예.
그러면은 뭐 이 비수술적 치료에 무슨 공통적인 특징이 있나요?
일단은 환자분들이 느낄 수 있는 거 있죠. 오랫동안에 어, 시술이 이루어지면 통증이 줄어 적어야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시술이 이루어진 다음에 재활기간이 적어야겠죠. 근데 수술을 했을 경우는 통증 자체도 있지만 재활기간이 길고, 어, 수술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는 재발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재발했을 때는 재발 부위가 유착이 돼서 재수술하기가 좀 까다롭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충분히 감압을 해, 재수술을 할 경우 충분히 감압을 했다고 해도 어, 환자 증상이 어느 정도 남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시술적인 거는 일단 통증이 없고요.
아,
수후 재활 기간이 짧고 어떤 원인에서 거의 효과가 없을 때 수술적으로 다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아, 그러면 그런 그 치료 후에 무슨 그러니까 나타날 수 있는 문제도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아, 그러면은 이 척추 질환으로 인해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는데 만약에 이제 그걸 치료를 빨리 안 하고 그냥 방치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예, 예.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상황에 따라 고쳐가는 거라고 하죠. 우리 사십 년, 오십 년을 썼는데 이게 고장이 났어요. 이걸 새롭게 되는 건 아니죠.
네.
근데 증상에 맞춰서 어떤 수술이나 그 수술적인 방법으로 하게 되면 수후 재활 기간이 수술에 대한 고통, 그 다음에 사회적인 적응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아,
근데 시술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경우에 따라서는 튀어나온 디스크나 그걸 부분적으로 어, 위축시켜주기 때문에 증상이 없이 오랫동안 사회생활을 사는 장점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경적인 부분이 수시로, 그러니까 이 시술을 받았다고 해서 영구적인 건 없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재발하는 경우도 있고, 척추라는 거는 한 부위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
척추는 몇십 개, 그리고 저 삼십 개 이상의 척추체가 있고, 요추에도 만에 해도 다섯 개의 척추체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목에도 일곱 개가 있고요. 그러니까 부분 부분 어디에도 질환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술이라는 게, 아, 이걸 하면 영구적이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이고요.
네.
간혹가다 잘 유지하면서 일 년, 이 년 쓰시고 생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치료받는 걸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방치하면은 뭐 보행에 장애도 올 수가 있고, 그리고 대소변 뭐 장애 같은 것도 있을 수, 감각도 장애가 올 수가 있고.
그죠? 예, 예. 그쵸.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정도 상황이 된다 그러면 어, 수술적인 걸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방치했을 때 저린 건 없고, 저린 거는 어느 정도 약을 치료된다 해도 이제 우리 흔하는 모터라고 하죠. 근육 힘이 떨어졌을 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 사실 대소변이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는 응급수술이 되는 거죠.
음, 네. 아,
그리고 운동 능력이 떨어질 정도의 증상이 지속된다 그러면 그건 어느 정도로 응급적으로 가능한 한 빨리 수술적 치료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야, 그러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척추 질환에 대해서 무슨 예방할 수 있다든지 아니면은 좀 뭐 증상을 좀 더 완화시킬 수 있는 뭐 이런 방법이 있나요?
결국 그 척추라는 것 자체가 그 자체의 변화는 어떻게 그 돌이킬 수는 없는 거고요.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 그게 유일한 예방책이고 또 증상을 호전시키는 방법이죠.
아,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 스트레칭을 한다고 해서 목에 대해서 막 이게 스트레칭을 과도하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는 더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등척성 운동이라 가지고 근육 자체에 힘만 갈 수 있는 운동, 그리고 허리 같은 경우는 늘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어 운동, 예, 코어 운동이 모든 게 뭐 오히려 코어를 자체를 강화시키면 요추뿐만 아니라 경추 자체에도 밸런스를 맞춰주기 때문에 예방과 그리고 증상 호전에 도움이 됩니다.
음, 아, 코어 운동이 여기에 해당, 예. 아, 코어 운동이 아무튼 만- 뭐 어떻게 보면 만병통치가 되겠네요.
네, 아, 만병통치약이죠. 그거만 이루어지면 모든 다리, 팔, 목, 허리 전반적인 문제에서 해결이 가능하죠.
예방에는. 아, 그렇게 해서 다 이 질병이 없으면은 우리 이 정형외과는 먹고 살기가 어려운 거 아닙니까 또?
네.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어려운 것처럼 있잖아요.
네.
다이어트는 어떻게 하면 살을 빼겠다라고 하지만 그 다이어트가 어려운 것처럼 일반 분들이 거기에 대한 예방을 알면서도 거기에 대한 실천을 안 하게 되죠. 그리고 하시는 분이 드물어요.
네.
만약에 그걸 집중적으로 하게 되면 그런 질환 어떤 증상이 없어지거나 호전될 수 있는데 그걸 꾸준히 하시는 분이 드물다는 거죠.
그렇죠.
바쁘잖아요. 예, 여기 보이는 사진은요, 요추의 엠알아이의 축상면, 그러니까 단면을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전반적으로 주변에 근육이 있고요. 허리 근육이겠죠. 앞쪽에도 근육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는 동그란 부분이 디스크 부분이 되겠고요. 요 가운데 하얗고 점점점점 하고 모양이 있는 것이 척수가 되겠습니다. 이 척수에서 가지가 나와서 다리 쪽으로 신경이 뻗어나가겠죠. 일반적으로 말하는 디스크는 앞에 있는 디스크가 뒤로 밀리면서 척추관 아니면 이 가지를 압박을 했을 때 생기는 하지 방사통이나 요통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협착인 같은 경우는 여기 지나가는 길목이 좁아지죠. 좁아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디스크가 뒤로 밀리는 경우도 있고요. 이 사이 연부조직이나 골극이 자라서 신경이 지나가는 길목을 압박하는 경우, 또 하나 후방에 있는 연부 조직이 두꺼워지면서 신경관을 압박을 해서 증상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성희의 건강 토크 척추 질환에 대해서 어, 증상과 원인 그리고 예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어, 서지탑병원 변병남 원장님을 모시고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